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케릭콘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미친 할머니인데요. 어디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아, 이거 되게 무섭다던데 제가 아까 해봤거든요. 진짜 무섭더라고요. 어, 이거 간접입해서 하지 마세요, 여러분. 소리 조금만 줄여서 하겠습니다. 전 이거 처음 해보니까 그냥 숨어만 있겠습니다. 아, 못하겠어. 어. 여러분, 죄송하지만 이거 다음에, 다음에 누구하고 가, 이거 멀티할 수 있는, 멀티할 수 있는지 댓글로 다, 달아주시고요. 말, 멀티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이거. 왜냐면 이거 같이 하면 더 쉽잖아요. 마인크래프트로만 미친 할머니 같이 할 수 있는 거 가능한가? 어, 앞에 도망간다. 앞에 또. 어, 역시 무서워. 어, 아파트! 오늘 여기까지다. 어우, 무서워.